어깨 넓이상으로 탄탄하게 이렇게 벌려주시는 게 좋고요. 자, 이 상태에서 의식 확인을 하는 거고요. 쓰러진 다음에 의식 확인하고 호흡 확인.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신 다음에 여기 검은색 나심 선생님 일일구 신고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정확히 한 사람을 지목해 주셔서 신고 부탁하시는 거고, 신고가 됐으면 명치, 명치부터 확인하신 다음에 여기 눌러보면 쑥 들어간 데가 있어요. 거기서부터 손가락 세 마디 위, 거기에 손바닥이 아니라 손꿈치 정중앙이 가는 겁니다. 손꿈치 정중앙이 여기만 누를 거예요. 그래야 심장이 제대로 마사지가 가해집니다. 자, 누른 상태에서 깍지가 굉장히 중요하다 그랬죠. 대부분 깍지를 이렇게 끼니까 나중에 힘들어서 못해요. 깍지를 끝까지 꽉 낀 상태에서, 자, 지금 이 자세에서 하면 될까요, 안 될까요? 이 자세가 이렇게 사십오 도 각도거든요. 이 상태에서 아무리 근력이 좋아도 못 밀어요. 엉덩이 들고 머리를 앞으로 숙이시면 벌써 상체 힘으로 정도 압박이 가해지고요. 몸이 완전히 올라타 있어야 쉽게 하실 수가 있어요. 대부분 근데 팔 힘으로 막 하다 보니까 못하는 거예요. 힘들어서. 쭉 편 상태에서 상체, 어깨 힘으로 하실 건데, 이것도 하시다 보면 막 점프 뛰신 분들이 있어요. 똑같은 지점에 똑같은 힘을 지속적으로 주기 위해서 딱 붙인 상태에서 상체 힘으로 하시는 거고, 이거를 또 제가 손끝이 정중앙으로 한다 했더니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거 아니고 쭉 붙인 상태에서 상체, 어깨 힘으로만 하실 거예요. 서른 번은 약과 이거 오 분 동안 하셔야 돼요. 거의 칠백 번에서 천 번을 해야 됩니다. 일구 올 때까지 혼자서 하려면. 자, 흉부압박 시작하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게 부러지면요, 나중에 다시 붙습니다. 뇌세포가 죽으면 살릴 수가 없어요.